저희 커뮤니티 댓글에 아멜리아는 러시아어와 영어를 알아듣는데, 니오는 러시아어를 이해하냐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Oh, 크리스마스 i s you, m e r r y Christmas i s y 안녕하세요. 비카 남편, 다문화 가족, 국제 가족 미란건입니다. 오늘은 저희 리오가 드디어 계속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자고 만들자고 해서 오늘 크리스마스 트리 창고에 박혀있는 트리를 꺼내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다음 달이면 Next month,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 커뮤니티 댓글에 아멜리아는 러시아어와 영어를 알아듣는데 리오는 러시아어를 이해하냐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리오 올라와 봐. 일 올라와 봐. 질문을 해 봐. Let's d i s 리오는 영어도 알아들어요? 러시아어 알아들어요? 뭐? 엄마가 계속 알려주잖아. 어. 비카가 둘이 있을 때는 러시아어로만 해요. 저

저랑 아이들이랑 있을 때는 내가 한국어를 써요. 그래서 저희는 집에서 3개 국어를 하고 있다는 걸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안녕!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저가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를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꾸몄고요. 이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아멜리아가 다 쥐어 뜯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꾸며는 봤습니다. 제발 아멜리아가 구경만 하기를. 정확히 한달 뒤면 크리스마스예요. 아멜리아 아 리오 저기 서 있어봐 리오가 원래 저기보다 더 작았는데 지금 저거보다 더 <laughs> 리오가 저 크리스마스 트리 보다 훨씬 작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훨씬 커요 지금 키를 대보면 와 이거 봐요 오 똑같아졌어 오. <laughs> 저희 어디가 어디, 저희 어디가 죠 Oh, We going to brunch cafe, right? I don't know. 저희 비카가 좋아하는 어 아직 가본 적은 없는데 저희 동네 아보카도 샌드위치 파는 브런치 카페가 있어가지고 아보카도. <laughs> so 그 저기 지금 갈 거예요. I can just make a v c a d myself, <laughs> but y you know. yeah. 지금 집에 it. 이렇게 크리스마스 준비 다 끝내고 저희는 잠시 외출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왜? Right? Mm -hmm. Yee -hye. Yee -hye. What? Mm -hmm. Today morning, what? She woke up. You, uh, she woke up and then she fell asleep again. And I was like, oh my god! Now I can like go to the bathroom and then go back to sleeping before one more hour. And then I go to the bathroom, uh and then I can hear her, Mama. And then I come out, she's like, oh! and then she's like, <laughs> like she was laughing because she got scared, you know. She's like, oh. <laughs> It was so funny. I was like, oh, sleep. I said, sleep. <laughs> Finish. <laughs> it was just so cute when she's like, oh, it was just funny. Seriously, no honey. I don't want to tell her. A me. A come. 저희 집 니오 니오 네살때 만든 거문고리 걸어놨어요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 브런치 카페가 문 닫아서 솔드아웃이에요 재료가 솔드아웃이라 지금 뼈다귀탕 먹으러 왔어요. 이거, 이거 해장국 뼈 해장국 요거 먹으러 왔고 아이들은 여기 무료로 놀수 있는 곳이 있어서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자, 아쉽게도 비카가 먹고 싶은 걸못 먹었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뼈다귀탕 먹는 비카 It's good, right? <laughs> 어, sit 이제 머리 묶은 거 봐요. 아멘. 크리스마스. Mm. <남자> <믿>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 <믿> 게 <laughs> <laughs> oh yeah! 외출 나갔다가 다 집에 왔습니다. 집에 오니까 크리스마스 느낌이 활활 나죠. <믿 contar> 어이구 야. 을 켜볼까요? 따단, a a i 아 o a 아아 o a i 저 뭐야? i j o 이 What is his name? He's 멜리 i t t fixing s e e 아 경넷, 안녕하세요. <laughs> 제주도 과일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이마트에서는 어차피 공정한 가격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어휴, 해봐, 해봐. 요거 할인받아서 9,900원. 요거. 사과, 그리고 파인애플, 이렇게 과일을 사왔습니다. 요것도 9,000원, 4,000원, 9,900원.